자, 오늘의 세 번째 문제는 이천이십 년도 역시 고이 삼월 문제 중에서 출제를 했고요. 어, 이거 역시 태전고 이천이십이 년도 십육 번과 초월에서는 그해 이 문제를 어, 그대로 숫자만 바꿔서 혹은 숫자까지 비슷, 같이 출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정보를, 알 수 있는 정보는 광주에 있는 모든 학교들을 분석해 보면은 고이 삼월 모의고사, 고이 삼월 모의고사에서 바로 어려운 문제들이, 뭐 다시 말하면 분석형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다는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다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역시 음, 조립제법을 먼저 어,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세제곱에는 계수가 없네요. 음. a제곱 이렇게 하는데 이거 그냥 뭐 조립제법 하지 않고 x제곱을 t로 취하는 상태에서 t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에이티 플러스 그다음에 a 마이너스 오 곱하기 a 플러스 이는 영이기 때문에 어, 이 상태로 그냥 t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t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 자, 이렇게 인수분해 해버리겠습니다. 뭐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는 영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실근과 허근을 모두 가진다라고 했다면, 자, 여기서 실수가 두 개 나오고 여기서 허수가 두 개 나올 수 있는 가능성과 이제 여기서 허수, 허근이 두 개 나오고 오른쪽에서 실근이 두 개 나올 수 있는 모든 가능성들을 열어놓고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실근이 되기 위한 조건은 이 부분이 영보다 같거나 커야 돼요.
자, 예를, 예를 들자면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하고 영보다 같거나 큰 숫자가 나와야 우리가 x가 풀마 루트 삼이라고 하는 어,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실근이 나오기 때문에 실근의 조건이 영보다 같거나 커야 되고 이 부분이 허근이 되기 위해서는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가능성에 대해서 경우의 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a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a가 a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a가 오보다 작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오보다 작다라고 하는 어, 이 부등식이 성립이 됩니다. 성립이 되는 반면에 어, 두 번째인 경우는 허근이 나온다고 하면 여기 있는 수가 마이너스여야 되기 때문에 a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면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되고, 여기서 실근이 나오려면 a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커야 되는데 a는 오보다 커야 되는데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서 동시에 오보다 같거나 큰 것은 우리가 부등식이 성립되지 않는, 근이 없는 경우이기 때문에 우린 여기서 a 플러스 이가 영보다 같거나 크고 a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은 어, 이 경우의 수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어보자면, 자, 첫 번째 보기 a가 일이다. a가 일이면 이 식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삼 x제곱 하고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 사는 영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는 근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여기는 이, 이아이 마이너스 이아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모든 실근, 아 실근 여기만 곱하면 되겠군요. 아, 그러면 모든 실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허근이니까 여기 확인해 볼 필요가 없네요. 네, 두 번째는 모든 실근의 곱이 마이너스 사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어, 실근 파트니까 여기서 모든 실근의 곱이 마이너스 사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랑 마이너스 이라는 근이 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a가 이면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기 때문에 어, 이 두 근이 이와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모든 실근의 곱이 마이너스 사이면 이라고 하는 것은 a가 이면 이라고 해석해줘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허근이 나올 수 있는 것은 그 옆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 이 부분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a 이를 대입하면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 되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삼이 되고, 모든 허근의 곱은 루트 삼 아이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이기 때문에 아, 플러스 삼 두 개 곱하면 모든 허근의 곱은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초월에서는 이 디귿 보기만 문제로 출제가 됐는데 정수인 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a의 값이다. 우리가 실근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오른 왼쪽에서 나온다고 말씀드렸고요. 어, 이 중에서 정수인 근을 갖도록 해야 된다. 우리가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오 사이, 마이너스 이보다는 같거나 크고 오보다 작은 어, 범위의 숫자들을 하나씩 대입해주면 되는데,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이일 때부터 대입을 해보, 해주겠습니다. 해줘 보겠습니다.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이면 어, x제곱은 이렇게 숫자가 상수항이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어, x는 영이라고 하는 정수의 근이 생겨나고요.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일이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x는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라는 정수의 근이 생겨나고요. 그 다음에 a가 영인 경우는 어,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기 때문에 x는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정수의 근이 생겨나지 않고요. 그 다음에 a가 일인 경우에는 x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기 때문에 역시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기 때문에 정수의 근이 생겨나지 않고요. a가 이인 경우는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기 때문에 이라고 하는 근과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정수의 근이 생겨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수의 근이 만들어지는 것은 a는 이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이기 때문에 a의 값을 모두 더한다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이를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섯 실입니다.
따라서 오 번이 답이 되겠네요.